왔다 왔다. 와, 시원하게 가지고 간다 시참들. 인사 멘트도 때리기 전인데. <laughs> 그렇지. 한 마리 잡고 딱 인사 멘트 때려 했거든. 어쭈. 와!
내 일할 줄 알았.
시참들, 며칠 전에 갯바위에 한 마리 터진 게 그게 끝이었습니다. 오늘은 돌고래 선외기 타고 햇거리 퍼뜩 몇 마리 한번 잡아보시다 하고, 요즘 조항이 좋더라고요. 배 좀 꼴랑거리지 마라. 하마 장면 안 나온다. 오, 입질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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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따, 드디어 한 마리 왔다 시참들. 와, 배가 꿀렁거리길래. 아, 또 왔어 왔어. 어쭈. <laughs> 야, 역강 때문에 초리대가 잘 안 배우더만. 와. <laughs> 크릴이 자꾸 녹아가지고 옥수수를 낀 것 같더만 한 마리 오네. 아따. 우씨. 아, 씨알은 그리 안 크고 한 35 되는 거. 야, 이쁘다. 오, 이것도 시작돼, 이것도. 그렇지, 다로서. 그렇지. 와, 따 연타로 온다, 연타로. <laughs> 오. 야, 입질이 들어간 게 연타로 오네. 크릴 미끼가 먹고 옥수수 미끼가 먹네.
<laughs> 낚시한 지 한 30분밖에 안 되는데 두 마리 연타. 골치 아프네, 골치 아파. 보자. 아, 참. 두 마리 연타. <laughs> 확실히 카고가 조항이 좋아. 똑같은 자리 자꾸 잡아야 뭐 카고 이거는 누구나 잡을 수 있어. 오이, 또 방다. 바로 방다. 방다. 그렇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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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야, 그렇지, 그렇지. 툭툭툭툭툭 툭툭툭툭. 그렇지, 왔어. <laughs> 따라 쉽지로, 따라 쉽지로. 씨알이 그리 큰 놈들은 없고 어쭈. 어이, 앉아서 해야 돼. 아따, 역강 때문에 보이도 안 하고 골치 아프네 이거. 던져 무네, 던져 물어. 오, 이거는 씨알. 우, 아, 이것도 이런 놈들이 계속 무네. 작은 놈들이 손맛이 당차다. 참, 세 마리째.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멀리 못 나가고 풍화리 가까운 데 왔거든. 씨알이 그리 안 큰데 선장님이 요즘 조항이 좋다 하더라고요. 진짜 좋네. 고기가 들어왔을 때 이것도 빨리빨리 손을 써가지고 빨리빨리 낚아내야 돼. 낚싯대 한 세 대 던졌으면 난리 났겠다 오늘. 우와, 우와, 왔다 왔다 왔다. <laughs> 왔어 왔어. 야, 또 걸리면 안 되는데 아까 매로. 그렇지. 옥수수에 또 왔네. 사자 넘는 게 안 나오네. 씨알들이 사자 넘는 게 잘 안 나와. 아, 요거는, 어이구야. 야, 입술에 살짝 걸렸다. 네 번째 감성돔입니다, 진짜입니다. <laughs> 아야야, 아이씨. 이렇게 한 번씩 선외기 타고 이런 낚시를 하면 또 이리 꼬라박는 맛이 있어. 재밌습니다. 뭐든지 낚시가. 어이, 툭툭 쳤어. 아, 아들이 약다. 어우, 출렁출렁 출렁 더, 한 더, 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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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아, 다시. 우와. 하따. 가당찮네, 가당찮아. <laughs> 여기는 씨알이 그리 큰 곳은 아니라, 시청자들. 오늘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저 멀리 못 나갔거든. 그래도 막 재밌다, 재밌어. 이게 어디고 이 엄동설안에. 아, 시청자들. 다섯 번째 감성돔. <laughs> 아, 우유 바로, 바로, 바로 박는다, 바로 박아. 와, 물 죽으니까 또 바로 놓는다. 허허이, 골치 아프네 오늘 막 손만 많이 보네. 아따, 물 죽으니까 또 바로 입질 온다. 우와. 아따, 내가 이리 많이 낚는 스타일이 아닌데 골치 아프네 오늘. 허허. 6번째 감성돔 시청자님들. <laughs> 어우, 기분 좋아서 또 산삼수복 하나 묶고 해야 되겠다. 너무 재밌다, 너무 재밌어. <laughs> 산삼수복 묶고 화이팅 할게. 어우, 아, 얼마 다 죽었어 마. 주디 뽑아비. 카고는 시청자님들 딴 거 없습니다. 목줄 1.5에서 한 2m 주고 한 5분 간격으로 똑같은 자리에 계속 던져주면은 집어가 되거든. 무게돼 있어요. 한 자리에 자꾸 부지런하게 잡아줘야 돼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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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긴다. 바로 땡겨. 와, 그렇지. 이렇게 꾸준하게 시작돼. 바로 주와. <laughs> 꾸준하게 하다 보면 물게 돼 있어. 꾸준하게. 목줄 약하게 쓰지 말고. 지금 목줄이 4호입니다. 4호. 원줄 5호. 어쭈. 꼭꼭거린다. 꼭꼭거려. 오. 오. 오, 이거는 또 아까 거보다 낫네. 럭키 세븐. 일곱 번째 시청자들. <laughs> 깡내는 세로로 이렇게 4개 정도, 감성돔 7호 바늘에 4개 정도 딱 낀가 주는 게 딱 맞습니다. 딱 맞아. 와, 이것도, 와, 이것도 박는다. 이것도 박는다. 그렇지. 꾸준하게, 참 꾸준하게. 오, 어쭈, 이거는 힘쓴다. 힘쓴다, 힘쓴다. 오, 아쭈, 더 박아라. 더 박아, 더 박아. 오, 요거는 오늘 잡은 것 중에 최고 큰데? 오늘 잡은 중에 최고 대물이다. 야, 한 40대 같다. 그렇지. 야. 아, 참. 여덟 번째. 이건 삼키비다. 7호 바늘 또 이렇게 삼겨버린다 해도 얘가. 와, 와, 또 박는다, 또 박는다. 와 이라노, 와 이라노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아, 막 쉴 틈을 안 주네. 쉴 틈을. 쉴 틈을 안 줘. <laughs> 와, 오늘 너무 많이 무는데, 사람들. 가을 정도로 많이 무는데, 이거. 오늘 뭐 떼고기 만났네. 아, 이거 봐라. 와, 씨알도 좋아졌다. 아, 딱 깔치 올라오듯이 올라오네. 감시가 깔치 올라오듯이 올라와. <laughs> 요거는 딱 입술에 완전 밑 입술에 살짝 아웃이 됐다. 아홉 번째 감성돔입니다. <laughs> 와, 고기 많네. 사람들 풍화리 고기 많아. 이거 바다의파이터가 잘해서 낚는 게 아니고 고기가 많이 들어왔네. 물때가 맞고 이러니까 막 이 진짜 누구나 낚을 수 있어요. 바다의 파이터처럼 똑같이 하면은. 요거는 500 꼬라박기 낚싯대고 모짜르트, 저거는 530 2호대.
박지 마라, 박지 마라. 채비 좀 하자. 이보래. 어이, 또 한다, 또 한다, 또 한다. 아, 채비, 이보래. 던지면 던지면. 와, 미치겠다. <laughs> 야, 오늘 물차 불러야 된다. 물차 불러야 돼. 와, 이거 한 대만 해도 되나, 이거. 골치 아프네. 호호호. 팔 아프다, 팔 아파. 아, 산삼수복 안 무슨 큰일 날 뺐다. 응. 아, 딱 입술. 럭키 세븐 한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10수째, 10수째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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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치 아파. 왔다. 아, 이거 또 갈락하는데 또 입질 오고 골치 아프네, 골치 아파. 11수째다, 11수째. 오, 와, 참. 아, 또 갯바위 터잡은 놈이 11수째 감싱이를 갖다 주네. 우와. 아, 시청자들. 11수째. <laughs>
12시 45분입니다.
12시 45분인데 물이 싹 꺾이네. 시청자들 퇴근하시다. 너무 과하다 오늘. 1번으로 들어왔네. 1번으로 들어왔어. 이선장 저렇게 싹 퍼줍니다. 어따 뭐 산더미다, 산더미. 우리 형님들하고 회식할 긴데 오늘 좀 과하게 잡았습니다, 시장님들. 바다에 원래 아침에 그 세네 마리 잡고 바로 퇴근해야 되는데 딱 11마리 맞지? 우리 구마적 형님하고 작살형님 또 열매수하고 온다. 야. 우리 이선장이 이리 자상하다. 고기도 다 넣어주고. 응?
더 크다 아닙니까 또.
참 고기 많이 나온다, 시장님들. 제 거 요 박항에 있고 형님들도 11마리 배떼지 잡고 살짝.
우리 돌고래 선내기 많은 이용해 주시고 낚시 자주 못 오시는 또 어르신 형님들하고 막 오늘 송년회 한다고 맛있는 방송하러 가시다. 야, 때깔 죽인다 죽이.
계속 이제 묶고 떨어지면
계속 공부해.
뭐 머리가 뭐 많이 머리.
일단 한 접시 완성. 아, 형님들 먼저 드시게 드려야 되겠다.
나는 뭐야 안 되겠지 그래도.
형님들 산삼수복주 드시고 만수무강하이소.
자, 바파 화이팅.
구독 눌러주세요.
<laughs> 벌써 해가 뭐 반은 사라졌네. 산삼수복주 열어갖고 한 잔 먹겠습니다. 사람들 뭐 시국이 시국인 만큼 뭐 곰배 이런 거는 조금 뺐습니다. 그러고 오늘 제 영상에 나왔던 산삼수복 1+1 행사 또 소개시켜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한 박스에 30병 들었습니다. 이 산삼수복은 한국임업진흥원에서 강원도 야생산의 청정수 푸드로 지정된 지역에서만 산양산삼 씨를 뿌려서 인위적으로 농약, 비료, 물 같은 거 전혀 안 주고 6, 7년간 자연적으로 자라게 한 산양산삼을 심마니들이 직접 하나하나씩 해서 해섭 방식이 적용된 완전 위생적인 공장에서 이 안에 산양산삼 엑기스 100%이기 때문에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산삼수복 대표님이 다들 아시다시피 바다의파이터 영상에도 한번 출연했을 정도로 완전 찐팬입니다. 요 30병짜리 한 박스 구매하시면은 한 박스 더 드리는 1+1 행사를 매달 해주십니다. 너무 고맙게. 거기에다가 또 호주산 천연벌꿀 잭스허니 이것까지 이렇게 같이 드립니다. 뭐 요것도 선물하기 좋습니다. 조금 있으면은 크리스마스고 연말인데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한테 진짜 최고의 선물이 될 겁니다. 산삼수복 1+1 행사 구매처 링크는 이 영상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에다가 걸어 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또 한 옥타브 올려 가지고 또 재밌고 맛있는 낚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다의 파이터였습니다.